영화에 관심이 있어서 물어봅니다. 시옷, 세계 최초의 영화가 무엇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세계 최초의 영화라 하면 뤼미에르 형제, 아울루이의 열차 도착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. 이들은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 팔 일 파리의 인도살롱이라는 홀에서 일반 관객들을 모아 입장료를 받고 영화를 상영하였습니다. 이 열차 도착이란 영화는 시오타 기차역에 도착하는 거대한 화물열차의 모습을 찍은 삼 분짜리 무성영화로 이날 물뿌리는 정원사와 전구공장 노동자들의 외출이란 영화가 같이 상영되었습니다. 이 열차 도착이란 영화는 시오타 기차역에 도착하는 거대한 화물열차의 모습을 찍은 삼 분짜리 무성영화로 이날 물뿌리는 정원사와 전구공장 노동자들의 외출이란 영화가 같이 상영되었습니다. 당시에는 어느 것이나 제목은 없었고 후의 내용에 따라 붙여진 제목들입니다. 이 열차 도착이란 영화가 무성영화이긴 해도 당시 영화라는 것을 처음 접해본 관객들은 열차가 진짜로 달려오고 있다 는 착각을 하고 피신하는 소동을 벌였다고도 전해집니다. 세계 최초의 유성영화는 천구백이십팔 년에 워너브라더스 영화사에서 재즈 가수라는 최초의 완전한 발성 영화를 제작했습니다. 감독은 알란 크로슬랜드, 주연은 알 잘슨이라고 합니다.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최초의 발성 영화이자 최초로 영화에 음악이 들어간 영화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